우리 주변에서 종종 접하는 물고기 중에 하나가 연어입니다. 연어는 강에서 알을 낳습니다. 그것도 큰 강이 아닌 샛강에서 낳습니다. 알에서 부화하여 태어난 연어는 거기에서 약 1년 동안을 살아갑니다. 그리고 바다로 갑니다. 바다에서 3년 혹은 5년이 지난 뒤에 자신도 알을 낳을 때를 맞이합니다. 그때 연어는 자기가 태어난 바로 그 강, 그 계곡, 작은 곳으로 돌아옵니다. 연어의 회귀 본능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연어가 알을 낳기 위하여 자기가 태어난 곳으로 돌아가는 과정은 쉽지 않습니다. 그 긴 여행 중에 곰에 잡혀 먹히기도 하고 사람에 의하여 낚시되기도 합니다. 그 무엇보다 그들이 돌아가는 고향은 완만한 물줄기로 되어 있지 않습니다. 높은 폭포, 거센 물줄기를 거슬러 헤엄쳐 올라가야 합니다. 이렇게 떨어지는 물줄기를 거슬러 올라가는 연어들의 모습을 보면 우리들의 삶에 큰 감동을 주게 됩니다. 그런데 연어가 이렇게 떨어지는 물줄기를 돌파하는 모습을 오늘 두 번째로 읽은 본문에 나오는 사람에서 발견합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다니엘입니다. 그는 예루살렘 귀족 출신이었습니다. 생활 반경은 예루살렘 성곽을 벗어나지 않았습니다. 거기에서 엘리트 교육을 받고 자라났습니다. 이제 시간이 지나고 나면 왕과 함께 예루살렘 이스라엘을 통치하는 사람으로 서게 됩니다. 그러던 어느 날 기원전 605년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첫 번째로 예루살렘을 침공합니다. 그때 예루살렘에서 많은 사람들을 붙잡아갑니다. 그 중에 하나 이 다니엘 그리고 친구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의 나이는 소년이었습니다. 주변 여러 나라를 점령한 이 바벨론 왕은 대단히 영리했습니다. 점령한 이 소년들을 바벨론으로 데리고 온 다음에 크게 두 가지를 했습니다. 하나는 그곳 바벨론 지역의 학문과 언어를 가르쳤습니다. 뿐만 아니라 왕이 먹는 음식을 그들에게도 주었습니다. 독일 철학자 중에 포이르바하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의 말 중에 하나가 사람은 바로 그가 먹는 음식이다. 이 말을 정확하게 이해한 사람이 바로 느부갓네살 왕이었습니다. 왕이 먹는 음식을 이들에게 줌으로 말미암아 왕의 사람을 만들고자 했습니다.
다니엘과 친구들에게 똑같은 음식이 주어졌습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에서 율법 교육을 받았던 이 소년들은 왕의 산의 진미 중에서 많은 부분을 먹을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왕이 먹는 음식 중에는 율법이 그 많은 것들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여기에서 내가 바벨론화가 될 것인가, 아니면 율법에 충실한 삶을 살아가게 될 것인가 기로에 놓이게 됩니다. 왕의 진미를 먹으면 바벨론 왕에게 충성스러운 사람이라고 하는 표시가 됩니다. 왕이 원하는 바벨론식 사고방식을 갖추게 됩니다. 반대로 왕의 산의 진미를 거부하면 왕과 거리를 둔 사람이라고 하는 인상을 줍니다. 바벨론에서 살아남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왕의 진미의 유혹을 돌파하기로 합니다. 환관장에게 그 음식을 먹지 않을 수 있도록 요청합니다. 이 환관장이 걱정합니다. 만약 음식을 제대로 먹지 않고 시간이 지나고 난 뒤에 초췌한 얼굴을 하게 되면 왕이 무엇이라 하겠는가? 아주 어려운 일을 당할 것이다. 그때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환관장에게 이렇게 요청했습니다. 한번 열흘 동안 시험해 보시지요. 왕의 음식을 우리는 먹지 않겠습니다. 다른 음식을 먹겠습니다. 다른 나라에서 끌려온 소년들은 왕의 음식을 먹을 것입니다. 열흘 뒤에 우리들의 얼굴을 비교해 보십시오. 실제로 열흘 뒤에 왕의 산의 진미를 먹은 다른 나라에서 잡혀온 소년들보다 다니엘과 세 친구들의 얼굴이 더 좋았습니다. 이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포로로 끌려간 나라에서 그곳에서 출세할 수 있는 아주 큰 유혹을, 다른 한편으로는 따라하지 않으면 처벌받게 되는 위협을 돌파했습니다. 이 사건 이후로 다니엘의 삶에는 거센 도전이 계속 몰아쳤습니다. 느부갓네살 왕, 벨사살 왕, 고레스 왕, 아하수에로 왕, 다리오 왕, 이 왕들의 시대를 통과하면서 수많은 도전과 장애물들을 만납니다. 다니엘은 이민자였습니다. 그것도 자발적인 이민자가 아니라 끌려온 이민자였습니다. 그것도 우리처럼 성인이 아니라 소년의 나이에 끌려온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들도 이민자들입니다. 이민자에게 있어서 가장 큰 과제는 정착입니다. 정착하는 과정 속에서 수많은 장애물들이 우리를 가로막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이런 장애물을 돌파하게 하십니다. 어떻게 돌파할 수 있을까요? 첫째로 영적 부담감에서 돌파가 시작합니다.
미국의 리차드 포스터라고 하는 분이 계신데 이분이 쓴 명저 중에 하나가 기도라고 하는 책입니다. 거기에 21과의 내용이 들어 있습니다. 그 마지막 과의 제목이 철저한 기도입니다. 거기에 이분의 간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 달 동안 집중적으로 저술과 강의 등등의 많은 시간을 보내고 난 뒤에 짧은 휴식의 시간이 있어서 오레곤, 미국의 서부 오레곤으로 가서 해안가에서 며칠을 쉬게 되었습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났습니다. 산책을 나갔습니다. 해변이 보이는 언덕으로 올라갔습니다. 한 그루의 떡갈나무가 아주 큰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런데 크기는 굉장히 컸지만 속은 완전히 썩어 있었습니다. 아마도 여러 해 전에 번개를 맞아 죽은 듯 했습니다. 거기에서 조그마한 싹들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리차드 포스터가 이 썩어가는 죽어가는 나무를 멀리서 보고 있을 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왔다고 합니다. 이것은 내 교회의 모습이다. 그 말씀을 듣는 순간 리차드 포스터의 눈에 눈물이 고이기를 시작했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평생 동안 교회를 위해서 일해왔고 사실 나도 교회가 이렇게 연약해졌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교회가 몸집이 거대하고 생명력이 남아 있기는 했지만 자기가 보기에도 그 음성처럼 교회가 썩어가고 있었습니다. 얼마 뒤에 눈을 돌아 뒤편을 바라보았습니다. 큰 바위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바위를 향하여 파도가 몰아치고 있었습니다. 그때 또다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내 교회가 바로 저렇게 되어야 한다. 굳건한 바위의 모습처럼. 그래서 이 리차드 포스터는 이 바위의 모습을 보고 세찬 파도에도 견뎌내는 이 바위의 모습을 보고 커다란 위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음성이 바로 이것이었다라고 하는 깨달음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가 말하기를 그 가르침은 새로운 세대의 지도자들이 일어나기를 기도하라고 하는 것이었다. 부담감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세상의 부담감은 스트레스와 병을 줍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가능한 한 부담을 받지 않고 살려고 합니다. 부담되는 곳에서는 멀리 떨어져 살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영적 부담감이라고 하는 말도 있습니다.
어떤 일이 나하고는 전혀 상관없습니다. 내가 만들어낸 문제가 아닙니다. 내 책임 소재도 아닙니다. 그 일이 일어난 곳하고 여기하고는 거리도 있습니다. 어쩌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시간적인 차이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것이 나에게 부담으로 다가오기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떠나지 않습니다. 이것을 가리켜 영적 부담감이라고 말합니다. 혹은 거룩한 부담감이라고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이 영적 부담감은 하나님께서 넣어주시는 마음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사랑하시는 사람들에게 영적 부담감을 넣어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들은 영적 부담감으로 살아갑니다. 세상적인 부담감은 사람을 힘들게 합니다. 그런데 이 영적 부담감은 세상적인 부담감과는 달라서 나와 주변을 살리는 능력이 됩니다. 정상적인 신자라고 한다면, 그가 하나님과 가까이 있는 신자라고 한다면 반드시 그 마음속에 영적 부담감이 생겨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 생각을 따라서가 아니라 이 영적 부담감을 따라서 신앙생활을 합니다. 그런데 바로 다니엘에게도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는 어느 날 환상을 보게 되었습니다. 환상이란 평상시에 육신의 눈에 보이던 환경이나 사람이나 일들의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보여주시는 사건이나 그림이나 환경이나 사람, 다른 모양들을 가리킵니다. 바로 다니엘서 10장, 오늘 읽은 본문 10장 1절에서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바사왕 고레스 제3년에 한 일이 벨드사살이라 이름한 다니엘에게 나타났는데 그 일이 참되니 곧 큰 전쟁에 관한 것이라. 그런데 이 전쟁이 언제 어디에서 어떻게 일어나는지를 알 수가 없었습니다. 다니엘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나에게 뜻이 계셔서 이 환상을 보여주셨을 텐데 그 뜻을 알 수가 없어서 마음에 큰 부담이 되었습니다. 이 전쟁에는 다니엘에게 책임이 없었습니다. 다니엘이 만든 전쟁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사는 곳에서 일어난 전쟁도 아니었고 그가 사는 시대에 일어날 일도 아니었습니다. 그렇지만 다니엘은 이 환상을 통하여 영적 부담감을 갖게 되었습니다. 예수 믿으면 신비롭게도 영적인 부담감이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이 영적 부담감은 나에게만 주시는 부담감입니다. 그래서 저 사람은 왜 아무렇지도 않은 것 같은데 왜 나에게만 이런 일이 일어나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이 영적 부담감은 다른 사람하고는 상관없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개인적으로 주신 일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신자들에게는 이 영적 부담감이 있어야 정상입니다. 그리고 이 영적 부담감은 내가 하나님하고 가까이 있다라고 하는 증표입니다. 그래서 모세도 영적 부담감 속에 살았습니다. 그는 애굽의 궁중에서 공주의 아들이라고 하는 신분으로 부러울 것 없이 애굽의 모든 학술과 언어에 통달하고 최고의 수준의 생활을 했지만 어느 날부터 자기의 동족을 돌아보고 싶은 마음이 생겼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영적 부담감이었습니다. 느헤미야도 페르시아 제국에서 왕 다음에 최고로 높은 위치에 올랐지만 예루살렘 소식을 듣고 눈물 뿌려 울기를 시작했습니다. 사도 바울도 다 영적 부담감으로 살았습니다. 두 번째, 영적 부담감은 작정기도로 이끕니다. 다니엘에게는 환상이 보였습니다. 이 환상이 그에게 영적 부담감을 주었습니다. 그는 이 일을 위하여 기도하기를 시작합니다. 그것도 석주 동안. 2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때 나 다니엘이 세 이레 동안을 슬퍼하며, 한 이레는 일주일을 가리킵니다. 세 이레는 석주, 즉 21일을 가리킵니다. 왜 다니엘은 21일 동안 기도했습니까? 이유는 모릅니다. 우리는 꼭 3주간을 기도해야 합니까? 모릅니다. 그러나 다니엘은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이 다니엘의 세 이레 기도 이후에 어떤 일이 생길 때마다 작정 기도하는 표준 시간이 되었습니다. 에스더도 작정 기도를 했습니다. 다니엘과 거의 비슷한 시기에 페르시아의 아하수에로 왕 시절에 하만이라고 하는 사람이 높은 자리에 올랐습니다. 그는 아각의 후예였습니다. 유대인 몰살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보기에 유대인 대표 중에 하나인 모르드개를 목매달아 높이 달아 죽일 수 있는 장대를 세웠습니다. 이 일을 돌이킬 수 있는 사람은 왕밖에 없습니다. 왕에게 나아갈 수 있는 사람은 왕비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당시의 법은 왕비도 왕이 허락하지 않으면 나아갈 수가 없었습니다. 바로 이때 왕비 에스더가 모르드개에 요청하면서 자신의 결정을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면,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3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규례를 어기고, 왜냐하면 이 길만이 살 길이었기 때문에.
우리 3일 동안의 작정 기도 다음에 왕 앞에 나아갑니다. 그런데 신비롭게도 왕이 이 에스더를 볼 때 그렇게도 사랑스러웠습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지휘봉을 왕비에게 내어 밀었습니다. 이렇게 하여 돌파를 할 수 있었습니다. 하만의 유대인 몰살 계획이 왕 앞에서 드러났습니다. 모르드개를 달려고 했던 장대에 하만이 달리게 되었습니다. 몰살 당할 뻔했던 유대인이 구출되었습니다. 작정하여 기도했더니 돌파할 수 없었던 장애물을 넘어서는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구주 예수님도 작정 기도하셨습니다. 40일 동안. 우리 한번 화면에서 누가복음 4장 1절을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요단강에서 돌아오사 광야에서 40일 동안 성령에게 이끌리시며, 모세도 40일간 작정을 4번이나 했습니다. 다니엘은 작정기도 후에 응답받습니다. 즉 환상, 큰 전쟁에 관한 뜻을 깨닫습니다. 오늘 읽을 범위가 좀 넓어서 조금만 읽고 오늘 화면에서 보고자 남겨두었습니다. 다니엘서 10장 14절을 화면에서 제가 보겠습니다. 이제 내가 마지막 날에 내 백성에 당할 일을 네게 깨닫게 하러 왔노라. 이는 이 환상이 오랜 후의 일임이라 하더라. 다니엘은 작정 기도를 통하여 그 일의 의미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다니엘의 작정 기도를 통하여 천사를 보내어 설명하게 하셨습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풀리지 않은 문제들을 만납니다. 장애물이 가로막을 때가 있습니다. 우린 그때마다 작정 기도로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다니엘처럼 우리에게도 기간을 정해놓고 작정하며 기도하기를 원하십니다. 작정 기도에는 돌파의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능력입니다. 세 번째로, 기도하기 좋은 때는 없습니다. 우리가 기도를 시작할 때 주저하게 만드는 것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지금 내 형편이 나로 하여금 기도할 수 있도록 여유를 주는가입니다. 내가 하고 있는 일이 지금 얼마나 많은데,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데, 내 건강이 지금 얼마나 어려운데. 그럴 수 있습니다. 맞는 말입니다. 우리는 지금 이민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이민 생활은 고달픕니다. 저도 35년 전에 온태리오 주에서 5년을 지냈는데 도착하고 나서 얼마 있지 않아 오후 2시부터 밤 11시까지 매일 9시간씩 일했습니다. 주일만 빼고. 그 업체의 주인은 아침 7시부터 밤 11시까지 문을 열었습니다. 거기에다 우리에게는 기도하지 못하도록 막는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본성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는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오스발트 샌더스라고 하는 분이 영적 지도력이라고 하는 책을 썼는데 거기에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기도하러 갈 때 하나님께 나아가기를 너무 싫어하는 내 마음을 발견하게 되며 그분과 함께 있게 될 때면 머무르기를 싫어하는 내 마음을 보게 된다. 당신이 가장 기도할 마음이 없다고 느낄 때 거기에 빠지지 않도록 해야 하고, 심지어 당신이 도저히 기도할 수 없다고 생각될 때 기도하기를 더욱 애쓰려고 노력하지 않으면 안 된다. 기도하기 좋은 때는 없습니다. 기도하기 좋은 때는 오지 않습니다. 교회에서 어떤 봉사를 하기에 좋은 때도 오지 않습니다. 잠언서 전도서 11장 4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풍세를 살펴보는 자는 파종하지 못할 것이요, 구름만 바라보는 자는 거두지 못하리라. 지금이 씨를 뿌릴 때인가? 늘 염려하다가 뿌릴 때를 놓치고, 또 지금이 추수 시기인가? 늘 환경만 바라보다가 놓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도하기 좋은 때는 없습니다. 기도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는 것입니다. 미국의 국회의원들은 시간을 15분 단위로 나누어 쓴다고 합니다. 15분. 하물며 다니엘은 페르시아 제국의 총리로 있었습니다. 눈코 뜰 새 없이 바빴을 것입니다. 수많은 일들이, 장애물들이 그를 붙잡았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3주간 하나님 앞에 서기로 결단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부르십니다. 그런데 신비롭게도 우리가 기도를 시작하면 우리 주변에 있는 일들이 여기에 맞춰서 정리가 됩니다. 어니스트 뉴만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위대한 작곡가는 영감이 떠오르기 때문에 일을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영감이 떠오른다. 베토벤, 바하, 그리고 모차르트는 회계사가 계산을 하듯 규칙적으로 곡을 썼다. 그들은 영감을 기다리느라 시간을 소비하지 않았다. 이번에 생각을 확 줄여버리십시오.
생각을 많이 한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생각을 하다 보면 생각이 복잡해집니다. 소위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듭니다. 이 오만 가지 생각이 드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은 단순합니다. 생각할수록 복잡해지는 것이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뜻하고 완전히 거리가 먼 것입니다. 생각이 많으면 생각하느라 기도를 하지 못합니다. 생각을 줄여야 합니다. 확 줄여야 합니다. 대신 기도에 집중해야 합니다. 또한 말도 줄여야 합니다. 사람하고의 말도 줄여야 합니다. 사람 사이의 말은 별로 생산적이지 못합니다. 사람에게 말을 많이 하면 하나님께 말을 하지 못합니다. 이 둘은 서로 대칭 관계입니다. 우리의 생각, 내가 하는 말은 나의 차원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하나님께 말씀드리면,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노력을 많이 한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셔야 됩니다. 내가 노력을 많이 했는데, 저도 노력이라고 하면 절대로 둘째 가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런데 내가 노력을 많이 한 뒤에 부작용도 많이 생기는 모습을 봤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일하시기 시작하면 부작용이 없습니다. 일이 쉬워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도로 부르십니다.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